자, 그렇죠. 그런 게 진짜죠. 그렇죠. 자, 한번 보고 생동감.
예.
손의 보폭을 조금만 줄일게요.
예.
오케이, good. 하면서 예. 좋은 걸 제안하는 기본적인 자기 정치적인 소신이나 감성을 담아서. 그렇죠. 시원시원하게. Good. 아, 연기파요. 자, 시선 멀리 보면서 나도 이렇게 써먹었어. 좀 너무 높다. 약간 내려서. 오케이, good. 10개 정도 손만.
몸을 세우는 건 없어요. 몸을 좀 무너뜨려서 캐주얼한 느낌이 태가 나야 본인의 표정 짓기.
리듬을 만드는 방법이 있는데
계속 하나에 집중하면 감정이 굳어져 가거든요. 몇 초라도.
오케이.
수고하셨습니다.
아, 리얼하잖아. 고생하셨습니다.
하나 정지되는 화면을 계속 보는 것보다는 더 생동감이 담기고. 의원님 다 좋은데 너무 측극을 보는 경향이 있어요. 이렇게 보면 째려보는 것 같거든요. 정면으로 보고 몸을 더 낮추셔도 돼요. 캐주얼한 느낌으로 청년의 느낌 나게 좀 웃으면서 무서워 보일 수 있으니까 좀 가볍게 갈게요. 네. 그래서 그런 미소 좋네요. 캐주얼하고 친근감 있어요. 저런 거. 충분히 시원시원하게 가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. 얼굴 풀었다가
쭉 보게서 크게 웃을게요. 자, 오케이. 정신 좀 약간 나야 돼. 그렇죠. 천진난만하게. 자, Good. 아이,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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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
주로
크게. 그렇죠. 잘 크게 보이지 않네요. <laughs> 자, 시선 카메라 올게요. 그대로. Good. 네. 네.
좋은데 너무 빨라요. 이 사진이다 뭐 영상이 아니라.
그렇죠. 그래야 자자자자자자.
신뢰감이.
오케이, good.
시선 처리 한번 제 주먹 정도 위치.
Good. 아, 좋습니다. 오케이.
대기.
다시 정면 시선 good, good.
시선 여기 한번.
Good, good. 오, 하나, 둘, 셋. 수고하셨습니다. 하나, 둘, 셋. 파이팅 한번. 보죠. 그렇죠. 아, 좋다. 손 조금만 내릴까요? 오케이, good, good, good.
악수 한번 살짝.
자,
오케이. 수고하셨습니다.
아, 리얼하잖아. 고생하셨습니다.